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선수님 이제 책 들고 왔습니다.
아, 아, 네. 아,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없지.
오.
인트로 대박!
어, 이거는 아쉽겠는데요.
카메라 받으시고.
네. 지금 들어가면서 안내해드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따라라라따. 하지도 않는 사격장을 막 하고 있는데 저희 수영이 형, 유진, 네, 형이고요.
맨날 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라영 선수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 진아, 또 데스매치 하는 척이야. 어? 유튜브 보고 있잖아 맨날. 어? 그리고 여기 최고령자, 어, 지금 랭크하고 있어가지고 아, 지금 건들지 말라고 하는데, 아무튼 여기 최고령자 정하희 형까지. 옆에서 이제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 분위기가 올라가요. 저도 이제 아, 연습을 하고 싶다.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프라이버시? 뭐 그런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 이제 두 명이서 한 방을 쓰고 있긴 해요. 정하영이랑 같이 자고 있습니다. 아, 정하영 안녕하세요.
왜요?
저랑 이제 룸메이트 생활하면서 좀 그렇다 그런 거 없었나요?
형 운동을 항상 밤에 이상한 소리 내면서 해가지고 방해돼요.
<laughs> 사백 디피아이에 인게임에서는 영 점 삼칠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의 그래픽 설정, 켜짐, 다 낮음. multi-thread는 이게 프레임이 잘 나온다 해가지고 켜놓고 있긴 해요. 색깔은 노란색, 투명도 일, 삼, 이, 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센티널 식 crosshair라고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이제 저처럼 노안이 살짝 온 사람들한테는 너무 좋은 crosshair예요. 저는 이제 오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연막을 깔 수 있고, 이제 자기가 혼자 셀프뱅도 깔 수 있고, 하이 티어에서도 그걸 좀 더 심화해서 플레이하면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살짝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첫 번째 팁은 무엇이죠?
이제 오멘 연막을 이용한 이제 심리전 그런 것들을 좀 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상대팀이 이런 곳을 잘 안 왔을 때, 이때 이제 윈도우에 연막을 하나를 까두면은 상대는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여기에 이제 소바 화살까지 넣어주면은 상대는 미드 쪽으로 이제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어요. 약간 이런 것처럼 이제 시간을 태워먹을 수 있다. 초보자분들은 이게 뭐야? 하고 이제 그렇게 와닿으실 수도 있겠지만, 공격 시점에서는 이 시간이 일 초 일 초가 소중한데 이 미드의 시선을 쏠림으로써 이제 저희가 한 십 초라도 갉아먹을 수만 있다면 이제 수비는 그걸로도 이제 이득을 봤다. 네.
앞쪽을 정찰한다. 앞쪽을 정찰한다.
가는 시간이 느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시간이 느려지게 되면은 연막이 까지기 전에 상대가 나오거나 정말 아무 쓸모없이 저 아이, 제 아이템만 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연막을 까야 돼요. 이제 두 번째 팁은 이제 오멘 텔레포트를 이용한 유리한 싸움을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연막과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상대를 더 껄끄럽게 만드는 그런 심리전입니다. 연막을 까두고 이렇게 텔레포트 소리만 내도 상대는 이제 저 연막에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팀원들을 부를 테고 그러면은 이제 빈각이 생길 거예요. 이제 공격 때 그걸 이용해가지고 빠진 곳으로 기업한다든지.
연막이 깔려서 이거 뭐지? 하고 있는데 텔포 소리까지 들리니까 얘가 여기를 탔나? 저는 당연히 그쪽으로 올 줄 알아서 계속 봤지만 그거는 그냥 페이크고 옆으로 돌아서 저를 와서 죽이니까 그게 좀 제일 까다롭고 짜증이 났어요.
혼자서 이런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연막을 까야 될 때 아니면 텔레포트를 써야 될 때 무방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커버해줄 한 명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세 번째 팁은 연막 안에서 같이 뺑을 까면서 나갈 수 있는 상대를 잡을 약간 그런 플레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연막을 깔아두고 한 번도 안 나갔을 때 상대는 방심을 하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플래시 이제 상대를 덮칠 수 있는 캐릭터들과 함께 뺑을 까면서 하나, 둘, 셋, 상대가 이제 방심을 하고 있는.
수비하는 입장에서 저의 아이템만 사용하지 않고 오멘의 연막을 같이 받는 거기 때문에 좀 쉽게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팀과 굉장히 좋은 합이 필요합니다. 잘못했다가 셀프백 맞고 죽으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만 <laughs> 유의해 주시고 플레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앞쪽을 정찰한다.
제가 누구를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네, 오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전설이 되자! 똑똑히 봐라!